안녕하세요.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무한도전 팬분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소식이네요. 이천십육 년 무한도전 달력이 예약 판매에 들어간대요. 올해로 아홉 번째 발매인 무한도전 달력은요, 탁상 벽걸이 두 종류 그리고 다이어리 두 종류로 제작됐다는데요. 주문 예약은 십구일 정오부터 엠비씨 티샵과 G마켓을 통해 가능하다고 하네요. 예년의 달력들과 마찬가지로 제작비 등을 제외하고 수익금 전액을 사회 분야에 공헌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의미도 있고 독특한 나만의 달력을 이번엔 꼭 한번 구매해봐야겠어요.
아무도 없는 클럽의 두 시 반.
Dynamic Duo가 어제 이 년 사 개월여 만에 정규 앨범을 발매했다는 소식이네요. 정규 팔 집 그랜드 카니발에는 지코, 딘, 프라이머리, 크러쉬, 리리아백, 피제이, 버벌진트 등 다양한 프로듀서 및 피처링 아티스트가 참여했다고 하네요. 이어 위아래, 아예 등의 돌풍을 일으켰던 이엑스아이디도 오늘 새 디지털 싱글 핫핑크를 공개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고요. 십일월 말 또 한 번의 가요대전이 일어나겠네요.
손흥민! 손흥민도 멀티골 오 대
슈틸리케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어제 있었던 라오스와의 G조 육 차전 원정 경기에서 오 대 영 대승을 거뒀다는 소식이 검색어 순위에 올랐네요. 특히 토트넘의 손흥민과 스완지시티의 기성용이 각각 두 골씩 넣으며 활약했는데요. 아쉽게도 라오스전을 끝으로 올해 A매치 경기는 막을 내렸습니다. 한 해 동안 대표팀이 거둔 전적은요, 십육 승 삼 무 일 패. 언뜻 들어도 대단한 성적이죠. 어제 승리로 한 해 최다 경기인 열일곱 경기 무실점을 기록한 데 이어 한국 축구 역사상 최다승 이 위를 기록하는 기록도 세우게 됐다는데요. 윤태호 작가의 인기 웹툰 미생 시즌투의 연재가 시작됐습니다. 십칠 일 포털사이트 다음에 일 회가 공개됐는데요. 이번 시즌에서는 주인공 장그래가 작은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모습이 그려졌다네요. 특히 고용의 팔십칠 퍼센트를 중소기업이 차지하고 있는 국내 상황을 매우 현실감 있게 보여줄 거라고 하는데요. 미생 시즌투는 매주 화요일, 금요일에 연재된다고 하니까요. 챙겨봐야겠어요.
프랑스의 낭만파 시인이자 소설가 빅토르 위고는 이런 말을 했대요. 살아가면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에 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하죠. 하지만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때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 사랑해주는 거잖아요. 내가 사랑해야 할 가족, 연인, 친구, 동료, 그리고 이웃까지. 사랑하는 당신이 진정으로 행복하길 바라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내일도 저는 여러분이 알고 싶고 알아두면 좋을 검색어들을 쏙쏙 챙겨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